안녕하십니까, 홍성수입니다. 교육계열 서비스업 체육도장업에 이어서 가락시장 야채특공대 야채 배송 및 통신판매업에 이어서 아주좋아 연애결혼 대기업과 함께하는 유통판매업에 사업자 등록이 나왔습니다. 삼 주일 동안 너무 바쁘게 지내서 영상도 못 올려드렸는데 그 중에도 어, 구독자가 늘어나는 걸 보고 아, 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겠다 싶어서 영상 남깁니다. 어, 세 가지 파이프라인을 경험하면서 많은 걸 배우고 있고 그 중에서도 어, 인적자원 관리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. 어, 레버리지 어, 사용량도 많아지고 또 타인을 위해서, 저를 위해서 어, 레버리지를 많이 사용했습니다. capa가 커져가지고 capa가 커지는 것만큼 어, 리스크도 커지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어, 옛말에 그런 말이 있죠. 옛말 틀린 말 없고 어, 명예를 잃으면 조금 잃는 것이고 신용을 잃으면 많이 잃는 것이고 건강을 잃으면 다 잃는 것이라고 하죠. 어, 신용을 어, 유지하고 관리 잘하고 건강관리 잘하고 명예를 지키고 오늘 유튜브 제목처럼 어, 제가 저 자신을 인정할 수 있는 삶, 홍성수가 홍성수를 인정할 수 있는 삶, 어, 살아나가도록 어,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아직 건강하기 때문에 어, 일하는 시간이 많지만 힘들지 않고 또 적당하게 레버리지를 사용해서 휴식을 취하면서 또 여가활동 좋아하는 일 하면서 시간 잘 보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어, 신용 잃지 마시고 건강 잃지 마시고 자기의 이름 석자에 어, 명예를 지키는 그런 삶을 살아 주십시오. 그러면 저도 행복하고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처음에 시작한 게 어, 학생들 상대로 많이 하는 교육계열 서비스업이다 보니까 그걸 삼십 년을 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어른들 세계에서 마음에, 마음 아픈 상처를 많이 입고 또 그 과정에서 리스크도 많이 감수해야 됐고 그랬지만 그 상처는 어, 저에게 영향을 주질 못합니다. 저는 어, 홍성수고 또 제가 자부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자부하는 부분을 크게 어, 키워서 또 유유상종, 저에 맞는 사람, 저같이 명예를 지키고 건강하고 또 뭐죠? 세 번째가 뭐였죠? 네, 그렇습니다. 신용을 지키는 그런 사람들 함께 하면서 저의 캐파를 더욱 키워가고 리스크, 레버리지 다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. 세 가지 파이프라인 성공하는 모습, 성공하는 과정 자주는 아니더라도 짬짬이 올려드리도록 하고 운동하는 모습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 감사합니다. 환절기 건강 유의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십시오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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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